안녕하세요, 웅쌤입니다. 저는 안경을 10년 넘게 쓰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 라섹을 하게 되었고 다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0.2, 0.3인 시력에서 1.5, 1.5 시력을 회복하고 나서 7에서 8년 정도 지나니 조금 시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안경을 쓰는 것의 불편함을 누구보다 더 잘 알기에 다시는 안경을 안 쓸 거라는 마음으로 여러 책과 눈에 관련된 자료를 모으고 눈 운동을 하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실험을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연구를 하면서 점점 시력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느꼈고 안과에 가서 시력 검사를 했는데 다시 예전처럼 시력이 돌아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깨달은 점은 웨이트 트레이닝과 비슷한 점이 많구나. 결국에는 눈에도 근육이 있고 그 근육을 올바른 방법으로 수축과 이완, 마사지 및 근력 운동과 같이 트레이닝을 하면 다시 회복이 되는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신체는 모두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육체가 건강한 기관을 만듭니다. 건강한 몸은 빠른 회복력으로 부족한 기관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스다 시력 강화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